전 지금 러닝 끝나고 트레이더조에서 파스타 재료를 사서 집에 가는 길입니다. 집에 걸어가는 길에 연구원님께서 그 정통 까르보나라 얘기를 해주셨어요. 정통 까르보나라는 크림을 쓰지 않고 계란이랑 후추랑 소금, 그리고 뭐 돼지고기 좀 지방 많은 거 그렇게 해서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럼 정통 까르보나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베이컨 두 개면 충분하겠지? 와, 이거만 먹어도 맛있겠다. 이거 계란 노른자만 쓰라고 했던 것 같은데. 이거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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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오, 살짝 왔다 갔다 하면은 흰자, 오, 오, 갈아놓은 후추를 좀 뿌리고, 그 다음에 치즈. 아우, 이걸 안 뜯어놨네. 오, 와, 향 미쳤다. 그렇게 좋은 거 같진 않은데. 오, 오, 색깔 좋다. 뭔가 제가 참조했던 그 유튜브 내용이랑 좀 비슷하게 색깔이 나온 것 같아요. 됐다. 이러고 살짝 식힌 다음에 계란물 이거 아까 만든 걸 풀어서 넣으면 된다고 하네요. 이게 여기서 중요한 게 계란이 잘 비벼져야지 이 스크램블이 되면 안 된다네요. 와, 꾸덕꾸덕하다. 와. 음, 된 것 같아. 다 만들긴 했는데 꾸덕함을 넘어서 퍽퍽함이 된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좀 소스가 묻어나오는 걸 원했는데 그건 좀 안 됐네요. 예, 크림을 안 넣고 치즈랑 계란만으로 만들긴 했는데 어, 되게 고소하고 그 베이컨이랑 치즈가 좀 살짝 짜면서도 향이 좀 많이 나요. 뭐 아무튼 맛있습니다. 마지막인 커피지. 날씨 진짜 좋네. 일요일인데 저는 지금 연구실로 가고 있어요. 내일 월요일부터 좀 실험할 게 있는데 그거 재료를 미리 만들어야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가고 있습니다. 지금이 약 두 시 반인데 아마 한 두 시간 뒤쯤이면 완전 깜깜해질 거예요. 지금 시카고가 십일월이 되니까 일몰이 한 네 시 반이더라고요. 한국에서도 일몰이 네 시 반이었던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아이고, 다 왔다. 실험은 뭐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니까 최대한 빨리 끝내고 도망가야겠어요. 빨리 끝나라, 빨리 빨리. 정확히 딱 한 시간 걸렸네요. 벌써 해가 지고 있어요. 세 시 반밖에 안 됐는데. 여기도 나무에다가 조명을 달았네.
크리스마스라고 뭔가 장식품들이 다 보이네요. 쿠키. 이게 삼 달러도 안 하는데 진짜 맛있어요. 또다시 주말이고요. 전 또 연구실을 가고 있습니다. 평일에 실험해야 될 그 재료가 좀 많이 필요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만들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침 여덟 시 반인데 제가 이렇게 일찍 일어난 이유가 오늘 아울렛에 가기로 했거든요. 원래는 점심 먹고 그냥 천천히 출근해서 빨리 만들고 들어오려고 했었는데 저번에 저랑 시카고 갔었던 박사님께서 아울렛에 같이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여기 십일월 말인데 블랙 프라이데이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할인 많이 하니까 한번 아울렛 구경 가자 라고 하셔가지고 저도 그냥 뭐 살 거는 없을 것 같은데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어서 좀 열심히 준비를 하고 나왔습니다. 원래 시월 넘어가면 항상 시카고가 흐린 날만 가득하다고 했는데 일주일 동안 계속 좋았어요. 기온이 몇 도였지? 한 십일 도, 십이 도? 계속 나갔던 것 같아요. 저번 주 일요일에도 이 똑같은 광경을 본 것 같은데. 음. 아, 와, 오십 퍼센트부터 시작하네, 저기는. 아, 매장이 진짜 많구나, 근데. 이게 정확히 블프가 다음 주인 거죠? 어. 근데도 뭐 이렇게 할인 많이 하는구나. 대부분 다 오십, 칠십 퍼센트야. 미쳤어. 언더아머에 나이키에. 와, 매장이 진짜 크네요. 뭔가 크리스마스라고 좀 빨간색이 많이 보인다. 어, 이거 좀 마음에 드는데? 여기서 삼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는구나. 폴로에서는 딱히 뭔가 끌리는 게 없어서 일단 그냥 나왔습니다. 삼 대 오백은 안 되지만 일단 들어가 봅시다. 오십 퍼센트 세일이나 하네. 후드가 이십 달러? 싸네. 와, 이런 신발이 다 오십 퍼센트 할인한다고? 언더아머 신발 되게 이쁘네. 이게 가장 눈에 들어오는구만. 삼십구 달러인데 이게 지금 할인하면 이십 달러도 안 되네? 와, 이거 되게 비싸 보이는데 가격 보면 얼마야? 반값에서 오십오 달러밖에 안 해. 미쳤어. 일단 언더아머 잠깐 고민하고 나이키에서 구경 좀 더 해야겠습니다.
와, 이거 매장 진짜 넓네. 어, 바람막이 예쁜데? 오, 삼십 달러 할인. 이 디자인이 예쁜데 때가 많이 탈 것 같네. 조던 신발도 할인 많이 하네. 어, 이거 러닝 진짜 예쁘다. 아니, 얘는 무슨 거의 세 배를 할인하네? 네. 봐봐. 아까 그 바람막이랑 반팔 사서 구십구 점 이 달러 나왔네요. 그냥 뭐 살 거는 없을 것 같은데. 히히. 아, 컨버스도 한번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점심부터 먹어야겠습니다. 예전에 하와이에서 봤던 매장이네. 향기로운 콧물이 나게 했던. 이쪽이 식당이구나. 갑자기 사람이 많아졌네. 십삼 달러짜리 치즈버거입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삼십 퍼센트 할인이어도 괜찮지. 와, 이야, 엄청 따뜻해 보이는데 이게 삼십오 달러야. 칠십 퍼센트 할인을 해가지고. 하, 원래 정가가 백십 달러네. 와, 얘네들도 다 오십 퍼센트 할인. 그냥 뭐 살 거는 없을 것 같은데. 아울렛을 갔다 왔더니 밤이 되었습니다. 사실 밤이라기엔 지금 저녁 다섯 시예요. 이렇게 빨리 깜깜해질 줄 몰랐어요. 오늘 거의 한 백오십 불 정도 썼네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약 이십만 원. 저 나이키 바람막이가 백 불이었는데 칠십 불에 샀고, 얘가 이십 불, 얘가 십사 불, 얘가 대충 삼십오 불. 얘가 백십 불이었는데 칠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삼십오 불에 샀습니다. 아주 나이스. 저는 오늘 처음으로 미국에서 비행기를 타고 보스턴으로 여행을 갑니다. 와, 랍스터가 진짜 많이 들어있네. 저의 가이드를 따라서 펍으로 가는 중입니다. 여기도 뭔가 그냥 아울렛 느낌 난다. 우와, 야, 아, 진짜 저쪽만 노랗네. 벗겨져가지고. 어, 근데 양 장난 아니다. 그러니까.
퀸시 마켓이라고 아까 그 큰 인스타 감성 그런 사진 찍기에 좋은 장소라고 해서. 와, 근데 여기도 랍스터 엄청 많이 올라간다.